아, 일 번 주자가 매직형이야?
아니지. 카돌리지.
가덜리, 그리고 이 번 주자 매직형, 그 다음에 나, 그 다음에 너네. 자, 그러면 얼리 수정맵부터 일단 돌려보자.
일단 그거 제외합시다, 신수정맥은.
네, 정했어. 제외했어요. 백오십삼.
네, 딱 말해요.
뭐요? 사십 킬.
근데 무조건 부전이지?
그런 거 상관없다.
음.
아, 무조건 부전이죠. 타임 어택인데.
오케이.
아, 맞네. 그거.
이거 그냥 따라가, 따라가.
너 무한, 무한 그거라는데? 너 어디 있어?
집 갔잖아.
아, 한 마리 못 가네?
이거 최대한 시간을 늦춰야 돼.
아하하. 뭐야, 이제.
아, 씨, 여기 있다. 왜 개새끼야.
아, 이제 뭐야.
우리 씨, 왜 이렇게 못생겼다, 나, 씨발놈아.
네.
아, 거의?
어디 갔는데, 이 씨발년.
저, 무한이잖아요. 사거리.
오티야, 화염지! 어, 야래, 야래!
시간, 아, 시간, 스턴 계산 잘해.
야래, 야래!
그만 한번 먹었다, 그래도.
오티야! 화염지!
와, 저거 소리 하네, 씨발.
겁나 세네, 이 씨벌.
스턴 잘 걸어. 최대한.
뭔 센데, 이거.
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아,
스턴으로 잘 걸어.
아, 저 데미지 무시네?
아, 뭔데? 아.
좀 무적이야. 필다. 아.
음, 맞다. 벌써 저한테 나왔죠?
예뿐이고.
이거 그냥, 이거 그냥, 그냥 임페 다 죽어.
매너기. 음. 아, 그만하세요.
유차 걸어라, 방금 어디 가는데?
존나 짤, 짤턴 존나 받고 있는데요.
어? 아, 저기 바꿔야 해. 뭔데?
아, 거참, 귀찮게. 이상이에요.
예전에 어떡할 거야?
아, 이거 시간 써 들어가야겠다.
와, 저거 소리 하네, 와.
꼴돈.
와.
십삼 분이네.
아이진 잡으러 가볼까나?
삼 분. 이제 삼 분이라. 자, 뭐 두 마리 맞아라, 무조건. 뭐 두 마리 어느 게 진짜가 못 피해야 된다.
그냥 다 죽어, 그냥.
정문에도 어차피 데미지 별 차이 없어요. 레벨, 레벨 별로 안 올라요. 어차피 레벨 낮, 낮아갖고.
왜 이리 센데?
얼리가 안 죽는 이상 뭐 레벨 안 올라요, 지금.
아,
저 외동화상.
얼리를 죽여야 된다, 얼리를. 얼리는 안 죽인 이상.
얼리 어떻게 죽여요?
그니까, 그게 안 죽인 이상 우리 레벨 올리는데 우리 레벨 봐라. 뭐 레벨 안 올린다, 우리 죽어봤자.
저 외동화상이나 죽여, 그냥.
아니, 아, 나한테, 그건 어떻게, 어떻게, 근데.
뭐, 안 죽지, 얘.
외동화상.
뭐야.
지금의 좋은 걸 캐릭터면 얼리 일 등 못할 것 같은데, 이거.
그거 인정.
그러니까, 얼리가 지금 그렇게 완전히 빠른 건 아니야. 지금 사 분인데, 지금 가라보다 느린데, 원래. 혼자, 혼자. K, A, R, stun! W, 준비. 지금.
끝날 때, 끝날 때, 끝날 때.
아, 쟤 날라갈까봐. 그냥 미리 꼽았어요.
어,
아, 아, 이 씨벌?
사 분 십삼 초.
사십삼. 내 차례가, 아, 또, 아,
음.
매직형.
돌려, 뭐.
돌립니다.
성급하면 성급 못해요. 무슨 말이에요? Do you understand?
아니, 빨리 고 좀 하세요, 빨리.
아, 잠시만, 이거 숨어 있냐? 없지? 꼭, 가자, 씨발, 가자.
고.
고고!
딱구는 뭐 하는데?
딱,
사스케. 빨리, 길 막쳐. 아이. 봤네, 저거.
숨어 있네, 보다 눈에 보이네, 숨어 있는 게.
와, 돌 뒤지게 빼겠다, 왜 시켜.
준비.
아, 약하네.
끝날 것 같은데?
환술 걸 준비해봐. 환술 걸어, 지금.
노따꾸님, 어디 갔어요?
아, 여기.
한줄 안 걸어요?
빨리 걸어!
아, 저, 순보 때문에.
아이씨.
아, 씨, 아까.
부작 왜?
아, 지금 빨피잖아.
부작하는 거 있어?
부장 없지. 부장을 내가 하는 건데. 막는 건데, 누구는.
아니, 우리가 방해해서 잡게 하면은 끝나는 거지, 저쪽이.
오케이.
저 쿨타임.
아, 이거 체력 없네?
매직형 삼, 어디 있지?
여기 있네.
<coughs> 빨리 가서 환술 걸어, 딱꼬야. 아니, 이 새끼 왜 이렇게 레벨이 낮,
아니, 빨리 스턴 걸라고, 스턴.
이렇게 레벨이 낮아.
아, 잠시만.
아, 이 새끼 뭐 했어?
걸었어, 걸었어.
그렇지.
아, 좆됐네. 아, 씨, 이중 설정을 해놔서 좆됐다.
빨리 스턴. 스턴 계속 걸어.
아, 종말이었다. 잠시만. 존나 애매하네.
한술 리- 찾지? 선비.
잠깐만. 잤어.
한술 걸 준비해.
가? 놔?
어. 가짜 아니냐, 이거?
아, 가짜다.
가짜잖아.
끝났네.
아, 존나.
삼 분 오십삼 초.
아, 잠시만. 존나 애매하다. 아, 이거 씨발 그냥 깬 건데, 이거 생각보다 약하네. 아.
나네.
아, 잠시만.
제가.
이번에 받아요.
잠깐만, 내가 바꿔야 돼.
제가 바꾸야 할게요.
아, 내가 사, 아, 내가 갈아 할게. 고. 아니, 안 나오질 것 같은데, 고.
어.
원래 못 막아요. 캐릭터 자체가.
겁나 게임.
뭐 스킬 없어?
우와.
아, 저 같이 해줬는데, 역시.
와, 저거, 씨발. 자기 스킬을 자기가 맞더라. 존나 웃기게.
막아라, 막아라, 막아. 이래 뜨고 온다, 이래 뜨고. 이래 뜨고 온다, 나고야. 어, 이래 뜨고 온다, 빨리 온다, 빨리.
아, 얘 아직 이 레벨 안 됐어요.
그거 먹자, 스턴 넣어라, 얼리야, 씨발 새끼야. 그걸 왜 먹는데, 먹으면 소용없어.
아니, 이번에도 약간 좀 뺏어야죠.
어제 막타 못 쳐요. 스턴만 넣어라. 그걸 씨발 새끼 동반대 빼고 있네. 동안 뺐다.
아니, 이 오버킬을 막을 생각하고 있었네.
어, 안 막나.
탑이다, 저거.
아니, 캐릭터 진짜 못 막는다니까요, 그냥?
와, 이 씨발놈 왜 이리 세? 저 할배 리얼 세네? 몇 초야, 이거.
아, 육도선에 스킬만 먹어 왔어도, 이 씨발 거. 아, 가더니 개이 새끼. 너 데이터라. 좀만 소환 받고. 아, 눈곱 없네, 우리가. 눈곱 팔아라, 얼리야. 돌아갔다, 이제 타이밍. 아야, 짭이다, 저거.
짭이에요? 짭이네.
도톰
어, 벌써?
이제 가면 끝날걸?
이거 짭이고.
도톰 도톰
우와!
막아, 막아, 얼려. 아니, 너 타고 왔나? 선배에 걸어라, 그거.
아니, 저 무적이라 안 걸려요.
아, 아, 존나 세 캐릭터, 씨발, 새끼. 육도선인데 돌멩이 땅에 떨구니까 상대가 씨발 성령 발판이 나오니까 그거 문제 좀 존나 생기네요.
아, 이 띠발? 끝나겠는데?
씨발, 막을 게 존나 많아, 진짜로.
이 분 삼십사 초.
아, 공사명이다, 이거, 씨발.
아, 존나 해야 돼, 아.
캐릭터 붙어 다르네, 그냥, 씨발.
아, 씨, 오늘서 왜 뜨느냐, 여기서 도대체.
근데 육도생이 제일 좋았어요, 뜬 건.
육도선이 뚫으면 많은데, 상대가 돌멩이 싸.
딱 그거 E 쓰고 날라와가지고 T 쓰면 바로 끝나는데 매직형이 몰랐던 거죠.
난 랜덤 모를게, 그냥. 씨발, 아무것도 없다.
너 랜덤 할란다, 그냥. 어차피 튄다고.
가자자 못.
어차피 뭐래도 상관없는 캐릭터.
아, 나는 루치 해야지.
어딨어? 어딨어?
몰라요.
어를 그냥 딱 아, 인드라의 환생.
스펠 그냥 써요, 그냥 받으세요, 그럼.
우와!
바로 그냥 골라 가세요. 그거 환술 쓰면, <clears throat> 아니, 그거 환술 쓰면 우리 캐릭터 못 움직여요, 오케이?
빨리 올라가라, 마한테 개새끼야. 씨발, 빨리 올라가라. 도타로 배지라고 알지? 도타로.
환술 쓰면 못 움직여요, 그냥.
맞아. 나 얘가 화면이 안 보이잖아.
계속 환술 쓰세요, 계속 환술.
아, 이거, 이런 거구나.
어.
아파요!
환술 쓰라고 찰 때마다 이 씨발 돼지 새끼야. 못 때리니까 그러면.
움직이는데?
아니, 움직이긴 해도 스킬 아예 못 쓴다고.
이거 틀려 먹었다.
어허.
컨트롤밖에 못 쓴다고.
아니, 그냥 나와. 개새끼 그냥 틀려 먹었다. 이 씨발 새끼, 내걸로.
아.
아, 이거 틀려 먹었다. 벌써 일 분이다. 끝났다, 이거. 졌다, 이거, 이 새끼. 그냥 디세 못하고, 씨발 새끼야.
그걸 여기서 왜 써, 미친 새끼야, 도대체? 그냥 웰컴언드 쓰면 끝인데? 그거 뭐, 공 먹고? 답 없는 새끼네.
뭐야, 이거? 가자! 머리 다 씨발.
뭐야, 안 죽거든, 너.
환술 때문에 그래, 환술. 세민아 뭐가 한다, 씨발.
어디 갔어? 아, 저기.
그걸 못 잡아요, 미친 새끼야.
힘들어? 나갔다고.
튕기죠, 이거? 어?
튕겨, 이거.
있다.
튕겨, 이거, 이거 저 스킬 저렇게 쓰면 튕겨.
성공.
모든, 모든 유저. 이거는 튕겼기 때문에 그대로 게임 끝. 어차피 네가 했어, 했어도 내 기록은 못 깼어.
이거 튕기, 왜 튕겨, 이 씨발 거 그냥.
원래 튕겨져, 맵.
일부러 말 안 해줬지롱. 쩡신님 잘했죠?
네.
뽀찌 인정?